영국에서 물 건너온 찐 영국인
Welcome to England.
피터의 진짜 영국식 영어.
진짜 영국식 영어.
철가루 오예원님이 의뢰주신 사연은요. 어제 모처럼 집에 일찍 돌아와서 보니까 빨래 바구니에 빨래가 잔뜩 있었어요.
음, 내가 해야겠네. 랄랄랄랄라.
세탁기에 빨래를 돌리고 거실도 청소기 돌리고 저녁 준비까지 다 했거든요. 그러다 엄마가 퇴근하셨는데 저를 보더니 폭풍 칭찬을 해주셨어요.
어머머머, 우리 딸 빨래, 청소, 밥까지 다 했어? 세상에 세상에, 이런 딸내미가 세상에 어딨어? 내가 사람이 아니라 천사 천사 났네. 너무 고마워 딸.
이렇게 폭풍 칭찬을 들으니까 기분이 좋더라고요. 앞으로도 종종 어제처럼 해야겠어요. 그래서 말인데 피터쌤, 영국에도 폭풍 칭찬이라는 표현이 있을까요? 알려주세요. 김강수님이 지금까지 이런 영어 공부는 없었다. <laughs> 매일매일 기다려지는 영어 공부는 처음입니다. 오늘도 쓸데 많은 영어 부탁드립니다. 피터 최고. Wow, 피터 good morning. How are you today?
Oh, I feel amazing now. 너무 기분이 좋네요.
이런 폭풍 칭찬, 이거 이런 게 폭풍 칭찬. 이건 특별 칭찬이 아니라 이건 특, 아, 특별 칭찬이 아니라 특급 칭찬이죠.
어, 엄청 좋아요. 특급.
특급 칭찬도 아니고, 아, 그렇죠.
<laughs> 모든 칭찬 좋아요. 폭풍 다 좋아요.
폭풍 칭찬.
김강수님도 가족 아닙니다. 네, 아는 사람 아니에요.
음, 그렇죠.
네, 감사합니다.
아, 우리 진짜 쓸데 많은 영어라는 코너 너무 좋은데요.
<laughs>
쓸데 많은 영어.
어, 그러니까요. 원래 쓸데 없다고 그런 표현이 있는데 저도 솔직히 영어 오랫동안 했죠.
음,
여기저기서.
네.
근데 이것도 제일 재밌어요. 진짜.
이 코너도?
네, 네, 백 퍼센트 on the record 그렇게 말할게요.
아, 아하, 진짜.
저도 기다려줘요.
저도 너무 좋아요. 저도 이 시간이 너무 재밌잖아요.
매일 매일.
그 맞추려고 하는 그 의도, 맞추려는 그 시간도 재밌고, 또 모르면 또 다시 배우면 되니까.
네, 맞아요.
음,
그러니까요. 솔직히 십 년 동안 이렇게 했는데 이 코너 찐영어를 통해서 친구들이 진짜 들어요. 그 전에는 듣는다고 얘기해놓고 안 듣고 <laughs> 근데 이번에 표현까지 얘기하고 재밌게 들었다고 진짜 너무 감, 감동받았어요.
그쵸, 그쵸. 어? 저는 이 시간이 너무 좋은 게, 저는 어차피 아직도 학생이기 때문에 모르면 모르는 대로 괜찮고, 알면 아는 대로 괜찮고.
네. 어, 그쵸? 네.
그런데 오늘 표현은 폭풍 칭찬입니다.
아, 이거 조금 난이도 있는 것 같아요.
그쵸. 폭풍, 아까 예를 들어 뭐 특급 칭찬이 하면은 it's a special compliment.
음. 오케이. 네, 그거 나쁘지 않아요.
그쵸. compliment, compliment를 쓰는데, 아, 이건 폭풍 칭찬이니까 칭찬한 거면 세네 번 한 거예요.
Special compliment. 음.
그죠?
음, 오케이.
아유, 빨래도 다 하고 이것도 다 하고 막 칭찬 세례가 연결되니까
그쵸. 영어도 그런 느낌이에요.
Wow.
Wow.
Wow. 일단 영어는 wow로 시작합니다.
<laughs>
Wow.
I heard that best compliment continuously.
네?
네. 연속적으로 폭풍이니까 이게 지금 연속적으로
아, 오케이. Compliments continuously.
conti
Continuous compliments. 어, 무, 무슨 무슨 의미인지 대충 모르겠네요.
연속적인 칭찬.
<laughs> 네, 이번에 죄송해요. 네, continuous compliments.
아니 그냥
아, 어, 되게 어색해요.
그래요?
그 제가 힌트 드릴게요.
끊임없는.
이, 한국말로 폭풍 칭찬하는 거잖아요.
음.
폭풍 뭐 storm 같은 건데 영어로는 산더미 아니면 더미 그런 그 정도로 칭찬 많이 준다.
어어.
네.
산더미로 이렇게 막 쌓여 있는 거니까.
오, 그런 식으로 접근하면 좋아요.
어.
산더미 아니면 더미가 영어로 혹시
산더미가 add A D D
아, add 뭐 추가하다 그거 아니고요.
어. 어허.
어, 이 단어는 심플하면서 청취자들도 많이 모를 것 같아요. 더미라는 단어. 그죠?
어, 이제 청, 청취자 무시하시는 거예요?
아니, 아니요, 아니요. 혹시 알면 좋고.
네.
근데 아, 의외로 많이 안 쓰게 돼요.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아, 오늘도 좀 어려운 단어 같은데 우리 또 배워봅시다. 폭풍 칭찬. 피터가 준비한 오늘의 표현은요.
To heap praise on someone.
아, one more time, please.
To heap praise on someone.
아, praise가 들어갔고요. To heap, to heap praise on someone.
그러니까 영어로 할 때 이거 동사화를 시키면서 heap가 핵심 단어인데 H E A P 명사로 더미 하고 이렇게 동사로 할 때 더미처럼 많이 주는 거죠.
그렇죠. 덤이고. 어,
뭐든지 뭐 음식도 heap food on someone's plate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아, heap랑 조금 발음도 다르죠.
그 우리 엉덩이 hip?
조금 더 긴 heap.
H E A P, heap이고 우리가 엉덩이 힙은 H I P, hip.
네, heap. I P. 그쵸. 네, 그래서 좀 더 긴 모음 소리고
이건 hip이고 이거는 heap. 장음입니다. 길게 heap.
네, 그래서 칭찬 엄청 많이 산더미처럼 준다. Heap praise on 영철, heap praise on you 이런 식으로.
산더미. Praise는 뭐죠? Praise.
Praise는 칭찬, 칭찬.
칭찬하다 praise.
네, praise.
어.
Compliment도 있지만 praise는 조금 더 거의 극찬.
어허. 극찬하는 거. 어, he praise on someone.
네, 네. 어 그렇게 해도 돼요. Heap compliments on someone.
음.
근데 praise는 그 복수형도 똑같으니까 조금 더 심플해요. Heap praise.
Praise 노래하다, 찬양하다 할 때도 praise 그 뜻도 있는데.
맞아요. 그 뭐 하나님한테 극찬한다 이런 뜻이죠.
그쵸, 그쵸.
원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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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래서 극찬한다 praise. He praise on someone. 오, on someone은 누군가에게.
그렇죠. 네, to someone 아니고 on도 핵심이에요.
그렇죠.
On someone.
On someone. 그러면 내가 피터에게 칭찬할 때는 I heap praise on Peter.
Heap praise on. Yes, thank you. Or he heaped praise on me. 나한테 폭풍 칭찬했다.
음.
그러면 아까 mom heap praise to me.
On me, to 아니고 on, on me.
아, 어, to, 어, on me.
약간 이 칭찬을 나 위에 올려준다 이런 느낌이죠. 너무 많이 산더미처럼.
그렇죠. 야, 오늘 다 외워야겠습니다. heap도 외우고 praise도 외우고 on 전치사도 반드시 놓치지 마시고요.
아, 그렇죠. 네.
자, heap praise on someone, 누군가한테 우리가 폭풍 칭찬을 받을 때 쓸 수 있는 표현이었습니다. 진짜 영국식 영어 철가루 오의 원님이 의뢰주신 영국식 표현 폭풍 칭찬. 칭찬을 정말 산더미로 받은 거예요. 어떻게 한다고요?
To dang praise on someone.
H로 시작하고요. 길게 두세요. 엉덩이 H I P hip 아니고 heap praise on someone.
아니고. <laughs>
샵 이공칠칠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고릴라 무료입니다. 피터 오늘도 즐거웠어요.
You are wonderful, good looking, amazing, the best host in the world. I heap praise on you.
Wow, I got a praise on Peter. Thank you very much.
<laughs> Bye.